예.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레스토랑 유명한데 그 레스토랑은 예약을 미리 안 하면 못 간다. 어, 가고 싶으면 어떡해요? 삼 개월 전에 예약해야 된다면서요?
그, 그게 첫째는 이제 평수가 작고, 예, 뭐 삼십 명 가는, 예, 한 삼십 명 꽉 차면, 그러니까 고무줄 식당이라, 고무줄 식당.
네. 네. 몇, 몇 테이블? 아, 삼십 명. 네, 네. <laughs> 네.
적게 오면 테이블 뽑고, 많이 오면 테이블 더 찡구고, 예, 뭐 그래갖고, 예, 그러니까 한 스물여덟 명 고기 꽉 차.
네. 친구고. 네.
저 연예인이다 이런 분들은, 아, 내가 낸데 <laughs> 가만히 있겠지. 내가 누군데 하는 분들이 많아요. 어제 아카라 없는데 가면 뭐 서서도 얻어먹고, 예, 저거 돈 내면서 얻어먹고, 예, 뭐 독일에 뭐 방송하는 가수들 이런 사람들 오마 괜찮은 분들은 자기들 상관없대요.
아, 네. 네.
예약 안 하고 왔으니까. 그런 분, 진짜 그런 분들은 서갖고 주마 먹어.
음.
예, 그러면 뭐, 뭐, 뭐 얼마 되는 거 한 삼분의 일은 떼가 가격 떼가 주고, 안 그러면 뭐,
아, 그렇게 와서 서서 드시는 분도 계세요?
에 서서 먹는 정도가 아니고 자리 있으면 기퉁이 서갖고 아들 지나가면 미안탁 하고 좀 먹는 사람이 돈 대고 가는 사람들 한두 명이 아니에요.
예약. 어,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그 레스토랑이 정말, 어, 오스트리아 정관계 유명 인사들은 다 온다.
예. 다 기다리, 다 기다리.
다 기다려요.
무조건 삼 개월.
네, 무조건.
없어, 예, 없어요.
특혜 없음.
없어요, 예.
네. 근데 사실 테이블 수도 그렇게 적고 작은 레스토랑인데 어떻게 이렇게 널리 알려졌을까요?
예. 예. 음식을 하는데 이게 돈을 보고 음식을 해주마 그게는 속빈다고. 사람을 좋아해야 돼, 사랑하고.
네. 아, 그러면 최고로 좋은 거죠, 진짜.
손님들이 있다고 왔는데, 손님들이 있다고 왔는데, 부부가 결혼 기념이라고 왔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전에 하니까 마누라가 짱 해갖고 예약했다 착 하고 이제 둘 자리 잡고 어떤 거는 남편이 좀 늦어갖고 딱 왔는데 보니까 아, 남자가 기가 꽉 찼어요. 먹는 게.
네, 어.
근데 둘이 다 메인 코스를 확 다 시켰는데 이 사람이 먹을 사람이 안 돼.
네.
소화가 안 되는 길에 봤을 때 한 중년 우리 저 정도 나이가 됐는데, 그래서 내가 미안한데 당신 내가 오늘 요리를 좀 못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 웬 말인가 싶어 또 보는 게라.
그, 그, 그러게요. 예.
이 와.
특별한 날에 갔는데.
그러니까 당신 내가 음식을, 당신은 돈 주고 먹는 음식이지만 내가 했을 때 당신 소화를 못 시키는다. 그게 몸에 음식이 해가 되는 음식을 내가 어찌 돈 받는다고 해주겠노? 하니까 이 무슨 둥딴지 같은 소리인지 몰라갖고 이래 보는 거라 얘.
네. 네.
그래서 내가 당신 오늘 일 많이 했지? 하니까 아, 많이 했지 이러는 거라. 근데 당신 성과가 없었지 않느냐.
확실하지 않지 않냐. 떨어진 것도 아니고 붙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뭐 붙었느냐고 거기에 그러는 거래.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아, 눈에 비지.
그걸 어떻게 보여요?
아니 일만 했는 거는 보면은 이렇게 피곤한 게 눈에 보이잖아요.
네.
몸으로 다. 그런데 성과가 있으면 피곤하면 환희라.
그거, 그거야 보이죠. 아, 그렇죠.
아, 눈이 반짝반짝하고 기쁨이 들어간다고요.
그렇죠.
그랬는데 성과가 그러면 음식을 해도 그 기분에 소화가 잘 돼요. 근데 이게 떨어졌으면 아예 뭐 될 대로 됐다.
네.
아마 상관없지 뭐.
네.
아예 뭐 끝났다. 아예 속 시원하다. 이러면 그게 몸이 또 근육이 풀린다고. 그거는 아무 좋은 요리를 줘도 위도 같이 이니까 이게 안 돼.
체해요. 아, 네, 네.
체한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그러니까 가 못 자라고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못 먹은데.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당신한테 음료수를 두 개를 해주겠다.
어떤 음료수 주셨어요?
그래서 소다수에다가 설탕을 약간만 넣어요.
네.
그래갖고 그거를 한꺼번에 드시지 말고 천천히 드시면 그게 훨씬 낫지.
네. 아, 그분도 그렇게 드셨어요?
그래 드셨지.
어, 그게 좀 나아지던, 나아지시던가요?
그러고 예, 그러고 나서는 예, 그러고 나서는 위를 좀 보호하는 식으로 차를 조금 톡톡한 차를 이렇게 드리고, 예, 그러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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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니 삼 개월 기다릴만 하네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단골 된다.
그 처방이네요, 처방.
단, 단골이라.
그렇게.